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도하여 내가 이제 일어나 저를 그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시편 십이 편 오 절 말씀입니다. 완전한 지도 성경, 오늘의 QT 주제가 되겠습니다. 전쟁의 아픔을 겪은 나라라면 어디든지 지뢰로 큰 문제를 겪습니다. 지뢰는 탐지만 되면 제거는 매우 쉽습니다. 그러나 지뢰 종류마다 찾아내는 방법이 다를 뿐 아니라 한번 탐지를 한 지역에서도 종종 사고가 터지곤 합니다. 그러므로 지뢰가 묻혀있는 곳을 찾기 어렵기 때문에 지뢰 매설 지역은 접근을 못하는 금지구역으로 설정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이 지뢰밭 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고난과 어려움이 시시때때로 찾아옵니다. 마치 영화의 내용의 한 장면처럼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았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 인생의 해답이 담긴 완벽한 지도가 우리 손에 있음을 알고 계십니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의 모든 해답이 나와 있다고 느끼지 못한다면 그건 아직 우리의 인생 지도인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한 것입니다. 혹은 그 인생 지도를 갖고 있으면서도 그대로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펴시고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 분명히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주 하나님이 주신 완벽한 인생의 지도를 따라 하루하루 발걸음을 내디십시오. 복되고 형통한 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위험지대에서도 안전하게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게 하소서. 바쁘다는 핑계로 성경 읽기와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QT 임동진 목사였습니다.